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딜온을 어떻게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거고요. 저, 제 폰은 갤럭시 S입니다. 어, 먼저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루팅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루팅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어, 저는 루트 탐색기로 다, 들어갈 건데, 이제 다른 분들은 어, 기타 탐색기 어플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로 해주시고요. 어, 여기서 시스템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시스템에 클릭하시고, 그리고 빌드, 빌드 팝 누르시고, 여기 맨 밑에 어, 텍스트 편집기로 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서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이 텍스트 입력하셔야 될 내용은 이제 맨 밑에 보면 커서가 깜빡깜빡거리는 부분이 살짝 보이는데 제가 지금 입력한 상태입니다. 어, 입력한 부분을 이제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재부팅을 하게만 됩니다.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하신다면 이제 홈딜은 사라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되게 편한 방법이고 되게 유익한 방법이니까 많은 분들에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